십칠 번 문제는 이제 열역학인데 어렵게 출제되진 않았어. 얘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열을 가한 만큼 전부 다 내부 에너지로 가지. 음. 그럼 여기 보면 가에서 기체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은 Q랑 똑같지. Q보다 작다도 아니고 Q가 크다도 아니고 Q랑 똑같은 양만큼 에너지가 증가한다. 근데 얘는 어때? 열을 가한 게 Q라면 이 Q만큼 전부 다 U가 될 수 없지. U랑 뭐로 바뀌어? 외부로 일한 만큼으로 빠지잖아. 맞지? 여기 보면 기체의 평균 속력은 어떻게 되냐 물어봤는데 기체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긴 하거든. 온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평균 속력은 증가. 증가하겠지. 온도가 증가하니까. 그럼 디귿 가열전 기체의 내부 에너지를 물어봤어. 야, 가랑 나 한번 적어보자. 가열전 내부 에너지야. U. 얘도 가열전 내부 에너지야. 나. 자, 가 같은 경우는 Q만큼이 나중 에너지가 되지. Q만큼이 나중 에너지. 그럼 여기 동일한 열량을 공급해서 내부 에너지가 서로 같아졌대. 얘 같은 경우는 이거 Q, small Q라고 할게. small Q랑 W. 요거 둘 합친 거지 지금 Q라고 가정하고. 같은 열량을 가했다며. 같은 열량을 가한 것 중에서 일부는 일로 빠지지. 일로 빠지고 요 작은 Q만큼만 얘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지 않겠냐? 요 과정에서 기존에 있던 가와 I, 요 과정에서 여기서 증가한 양과 여기서 증가한 양이 같다는 거야. 지금 여기 large Q 더한 거랑 여기다가 small Q 더한 게 서로 지금 같아졌다고. 마지막 보면 내부 에너지가 서로 같아졌다며. 얘는 큰 값 더해줬고 얘는 작은 값 더해준 거지 기존에 있던 거에 대해서. 그런데 같아졌다는 거는 여기가 원래보다 컸다야 작았다야? 가보다 커야지만 가능하지. 다시 한번 얘기죠. 안 해도 돼? <laughs> 그래서 여기 작은 값을 더하고, 더하고서 얘랑 같아지려면 오히려 여기가 크고 여기가 작아야지만 작은 값에 큰 값 더한 거, 다음 큰 값에 작은 값 더한 게 같아질 수가 있다고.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거. 기체 내부 에너지, 가열 전에 기체 내부 에너지 누가 컸다? 가가 나보다 작다 이거죠.